Korean man and Vietnamese woman, love transcends borders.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이십육 일이에요. 시장에 있어요. 시장 구경 갑시다.
갑시다.
우리 가족 가요. 시장에 가요.
네, 자, 갑시다.
오.
조심
Đồ nhóc chân này mẹ.
여기 있잖아요. 생강.
생강이요.
아, 다음에 삽시다. 다음 주에.
다음에 냉장고 없어서 우리 살 거예요.
나
양파 집에 있어요.
있어요?
밀가루? 어, 있어요. Chỗ nhỏ xíu mà quét con khum xuống mệt không?
어?
Không, con lớn đâu mà mua cái đóng tốn tiền. Ừ, 필요 없어. 바, 바나나, 아, 아파 먹고 싶어요.
네, 사요.
과일이에요.
음, 안 좋아요.
없어요. 여기 없어요.
음식도 있잖아요. 통닭, 치킨.
음. 여보, 지갑 잡아주세요.
네, 각 여기 있네. 양, 양배추랑 살 거예요?
여보, 오이 사주세요.
어? 네, 이, 이 오이 이거 하나 주세요. 어, 양배추도 하나.
어?
양배추가 비싸네, 그죠?
여보, 야채 베트남 돈으로 어떻게? 베트남 계산 주세요.
뭐, 짬 싸무잉.
그래요? một trăm tám mươi ngàn, 잠깐만요.
야, 저, 저기, 저, 바나나 산다며.
네, một trăm tám mươi hai 천 원. 잠깐만요.
바나나 하나만 주세요.
바나나 trăm ngàn, năm trăm ngàn. 바나나 오천 원입니다. một trăm ngàn. Ở đây đâu có đâu mẹ, ở trong siêu thị mới có chứ. Mua nón không?
여기 안 있어요? 감자 이런 거?
어, 어, 오, 귀여워.
Ý, con mực
이거 뭐예요, 여보?
소라.
아, 소라.
Sơn, con mực còn sống luôn á không?
오천 원?
봐봐요. 그치.
천 원 맞아요?
몰라요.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봐요. 수박은 만 팔천 원. ba trăm ngàn.
아짬, 싸무잉.
ba trăm sáu mươi ngàn. 포도 물어봐요.
포도 얼마예요?
Mà nó
똑같 만 원씩이래요. 하이짜뭉이래요.
Mẹ ăn không? Mắc hơn năm trăm ngàn rồi.
먹어봐요.
Ờ.
저번이랑 다른 것 같아요.
Bỏ một cái xe đâu kia. 여보 체리 있어요. 여보, 여보.
네.
안 똑같아요. 만 오천 원이에요. 저거는 수박은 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큼이에요. 깔짜뭉에.
Mẹ ăn thử trái đi.
씻어서, 씻어서 먹어야 돼요.
Trái á. Trái đi á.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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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저거는 수박 만 팔천 원이에요. 우리 금, 아, 금방 가요.
만 오천 원도 있어요.
만 오천 원이에요. 저거는 수박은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오천 원이에요.
아, 작은 거네. 수박, 이 작은 거 얼마예요? 팔천 원이요. 하나 살까요?
왜 저렇게 수박은 사천입니다.
모르겠어요. 갑시다.
이거 하면
이제 뭐 안 사도 돼요?
네. 맹어 과일은 샀어요. 야, 야채는 샀어요. 수박하고 체리하고 바나나하고 샀어요.
아빠 전화 와요. 아빠 음.
Tao nó uống nửa nửa chai mà tới thứ cái gì chứ nè.
Cá đâu nó
이건 아내가 처음 만든 김치전. 근데 김치전이 잘 안 된다고 라이스 페이퍼를 앞뒤로 붙였어요. 어, 똑똑해요. <laughs>
많이 드세요.
Nói gì hả?
네. 막걸리를 여기다가 소주잔에다가. <laughs> 맛있어요?
Ừ, bộ này cũng dễ uống à.
네.
야, 음악을 그 노래를 술 먹는 노래 만들어서 <laughs>
어?
Uống vô rượu hả?
식당 가서 먹어봤죠.
Trời ơi, bao nhiêu hết hả?
한국 센 거 이렇게 센 거로 막 무치잖아요. 이거 왜 그렇게 먹어도 되는지 알아요? 냉동인데 살아있어. 냉동하면 살아있어. 간장게장, 양념게장 먹어. 그러면 이 암태가 더 좋아요. 암이. 살이 많잖아요.
네.
이렇게 찍어놔야 노래 이렇게 하죠. <laughs> 말 안 해도 되니까.
왜요?
Ừ, cho má nó cắt ra thì bỏ.
너무 크다?
Nó
네.
봐봐요.
어머니 똑같아요. 그래서 안에
quá bự những cái người hả? Ai chuột ai dưới nè.
한국, 이거 완, 한국 스타일이야.
만들어요.
Dưới nè.
<laughs>
Ai chuột.
베트남 스타일 아니요.
Thôi.
<laughs> 우리 이제 팔월에 베트남 가잖아. 과일 많이 먹으면 되죠, 그때. 베트남 과일이 좋아요. 내일 저거 사러 갈까요? 저기 광주?
뭐? 문 열어요?
음, 봐봐요. 한국 사람 혼자 더.
Mưa hả?
응?
Mưa mưa bi bi hoài.
응, 비 와요, 비. 한국 비 많이 오면 비행기도 못 가요. 알아요?
Sao?
어, 비 많아 비행기 못 가요.
Đúng rồi, đâu có tàu lao bay đâu.
<coughs> 여기 이거.
Đồ
Đồ để bay.
Tám cá đó, nhiều cá cỡ bốn ký cá.
Cũng ơi
베트남 엄마 아빠 군 거 있잖아요. 똑같아요. 양념, 양념. 선물, 선물. 빵, 한 개 선물. 우리가 잘하는 거는 먹는 거, 요리하는 건 것 같아요. 아까 요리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Mình chưa ba
아니, 우리 남편 안 찍어요.
Nó bong lên rồi nè,
bé.
네.
nó chấm.
아빠 한국 와서 피부 좋아요.
음.
Nó chấm thêm tiền cái nó chóc ra một lần.
아, 그, nước, nước, 한국 nước 좋아요.
네, 네.
nước, nước 좋아요. 베트남 nước 안 좋아요.
네.
샤워해요. 계속 그대로 이렇게 여기 샤, 어, 이렇게.
음. Ảnh ơi tắm quá mưa cho lớn dữ trời.
어, 남편도 따라해요. <laughs> 야, 한국 사람들 놀러 가요.
Hả?
샤워해요. 물 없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우리 먹은 거 샀죠?
Bự chưa?
Nhỏ.
그거 이렇게 사, 그걸로 샤워해요.
Nhỏ rồi.
그래?
그걸로 샤워. 오, 머리 감아요.
Nhỏ hơn sườn.
이렇게. 진짜요. 아이, 짜모에 비싸다지. 쪄요.
Mới là một tuần.
Everything's fun when I'm with you. The world spins round and round. Spell L O V E two point five. I become happy when I call your name. Just looking at your eyes makes me smile. Every day, everything's fun when I'm with you. The world spins round and round. Spell